안녕하세요. 자연 트레킹입니다. 오늘 산행은 강원도 철원과 경기도 연천 사이에 걸쳐 있는 고대산, 높이 832m 고대산 산행을 하기 위해서 입구에 와 있습니다. 그동안 장마 때문에 비도 많이 오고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비 때문에 미세먼지도 다 깨끗이 사라졌고 쾌청한 날씨입니다. 오늘 산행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고대산 등산로 안내 표지판을 좀 보겠습니다. 등산로 코스는 1, 2, 3번이 있는데 제가 갈 곳은 여기 2번 코스에서 쭉 올라가서 칼바위, 대강봉, 팔각정, 삼각봉에서 고대봉 정상, 여기로 해서 내려올 때는 이 3번 코스로 이렇게 해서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아, 덥다. 벌써부터 덥네. 고대산 자연 휴양길, 일로 해서 계속 올라갑니다. 올라오는데 경사가 좀 급해서 땀이 벌써부터 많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삼거리가 나왔습니다. 우측으로 가면 1번 코스, 제가 갈 곳은 바로 저기 2번 코스로 왼쪽으로 직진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바위에 작은 돌멩이들을 얹어놨습니다. 다양한 소원을 짧게나마 빌었겠죠? 그럼 저도 하나 올려놓겠습니다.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기를 빌겠습니다.
완전 45도 극경사. 아, 대단합니다. 아이고야. 데크길과 이쪽에 나무 계단이 없을 때는 여기 좀 위험한 쪽으로 많이들 올라갔습니다. 저도 4년 전에는 이 나무 계단이 없어서 옆에 이 위험한 구간으로 올라갔습니다. 아이고, 잘 해놨습니다. 계속 진행합니다. 멋지게 펼쳐진 경치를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아직 안개가 다 걷히지 않아 약간 뿌였습니다. 뭐 한두 시간 후에는 진짜 깨끗한 그러한 그 풍경을 볼 것 같네요. 자, 정자에서 멋진 풍경도 감상하고 이제 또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독버섯이죠? 이 부분은 바위 암릉이 예쁘게 많이 깔려 있습니다. 짧은 거리지만 참 멋있네요. 저 좀 보세요. 아, 지옥계단입니다. 지옥계단. 아, 거의 45도 지옥계단. 아, 그래. 누가 이기나 보자.
나는 고대산 정상까지 가야만 된다. 나를 시험하지 말아라. 아하. <laughs> 아, 이 코스. 2번 코스 왼쪽으로 계속 올라갑니다. 야, 이거 너무 지옥 계단 한도 끝도 없다. 아, 땀이 비오듯 흐른다. 누가 저에게 이 산을 왜 오르냐고 묻는다면, 답은 딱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대산 정상이 저 위에 있기 때문에 오르는 것이고, 두 번째 답은 나의 자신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조금만 올라가면은 평탄길이 나오겠죠. 압축된 인생 여정길 같습니다. 밑에 입구에서 1.4km 올라온 지점입니다. 고대산 정상까지는 1.18km 남았네요. 여기가 칼바위 전망대입니다. 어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대단하다. 이 안개 전망대를 지나, 여기가 칼바위 능선길이네요. 바위들이 너덜너덜 너덜길로 된, 좀 멀리서 보면 날카로운 칼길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발 디딤 디귿자 봉을 박아놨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올라온 2번 코스 뒷길입니다. 아, 여기 쉼터가 있는데, 아이고, 자연 바위가 밥상이고 주변에 나무로 의자를 예쁘게 해놨습니다. 아이, 귀엽네요. <laughs> 여기 바위 밑에 작은 나무 막대기로 바위를 받쳐놨습니다. 아, 여기 약한 나무 막대기에 에너지가 콸콸 흐르는 것 같네요. 저 능선 끝에 고대산 정상입니다. 832m, 800m 남았습니다. 여기가 대강봉 810m, 810m 정자에 올라왔는데, 대강봉에 팔각정자 고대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고대산이니까 고대정이라고 명명되었고요. 그러면 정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좋다.
아, 날씨가 깨끗할 줄 알았더니 뿌옇게 흐려서 전망이 보기 좋은 데인데 좀 아쉽긴 하군요. 고대산 정상 고대봉까지는 500m 남았습니다. 그럼 계속 전진하겠습니다. 와, 엄청 큰 산지렁이가 제 앞을 가로막고 건너가고 있습니다. 와, 크다. 여기가 삼각봉이네요. 815m. 대강봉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또 진행해 볼게요. 가파른 깔딱고개는 거의 지난 것 같습니다. 아, 이제부터는 평탄한 능선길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조금 편해지네요. 이거 좋다. 고대산 정상 300m 남았습니다. 여기는 모노레일이 쫙 깔려 있습니다. 아마 군부대에 물품을 전달하는 레일 같습니다. 아, 저 위가 <clears throat> 고대산 고대봉. 여기 남은 데크길로 고대봉까지 가보죠. 여기 정상에 바닥은 헬기장으로 넓게 평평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아, 멋지다.
드디어 고대산 고대봉 832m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아, 한번 주변 경치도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정상에서 휴식을 취하고 3번 코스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펼쳐진 평야가 철원평야입니다. 곡창지대죠. 6.25 전쟁 때 저기를 사수하려고 치열한 전투를 벌이고 끝내는 승리하고 사수한 곳입니다. 가슴이 먹먹합니다. 날씨가 깨끗하면 북한의 오성산 한탄강 줄기가 다 보일 텐데 오늘은 좀 아쉽네요. 그래도 비무장 지대와 가까운 철원 평야를 볼 수 있게 돼서 좋습니다. 여기 데크길이 3번 하산길 코스로 내려오다가 표범폭포라는 곳이 있는 곳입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계곡 깊숙이 내려와 보니 야, 대단한데요. 아, 이런 게 계곡 깊숙이 숨어 있다니. 아하, 멋있고 아름답습니다. 이야, 아, 아, 보기만 해도 시원합니다. 더위가 싹 가시는 것 같네요. 어허, 멋있어라. 아, 하산길 등산로 입구까지 0.6km 600m 남았습니다. 아, 굉장히 덥네요. 비 오고 난 뒤라 바람 불어야 되는데 바람이 전혀 안 불고 아주 그냥 땀 흠뻑 흘렸습니다. 한여름날에 고대산 산행 땀 많이 흘리고 힘들었지만 무사히 하산했습니다. 힘들고 땀 많이 흘린 만큼 성취감도 많이 느끼고 희열을 느끼고 행복한 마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